안녕하세요, 사리아빠입니다. 자, 오늘은 새로 나온 캡슐 자동 판매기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자, 영상을 시작했는데요. 자, 이 기계는 그 도봉유통이라고 하는 제조사에서 만든 기계고요. 캡슐 자동 자판기예요. 분류상으로는 게임기가 아니라. 자, 어떤 자판기인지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안에 보이시죠? 안에는 이제 케이씨 인증을 받은 그런 피규어라든지 인형이라든지 요런, 어, 캡슐이 약 한 칠백에서 한 팔백 개 정도 들어간다고 합니다. 자, 어떤 게임이 있는지 볼까요? 자, 요번 달에는 자, 레고 조립해서 변신하는 레고랑 그 다음에 각종 인형 열쇠고리, 목걸이, 젤리 아이스크림, 어, 바구니 안에 있는 이 인형들, 귀여운 인형들도 너무 인기 좋고요. 그 다음에 불빛 나오는 모찌모찌 종류들, 무드등, 그 다음에 어몽어스 인형도 보이네요. 자, 자, 이런 것들이 들어있고, 어, 불빛 탱탱공도 있고요. 자, 어떤 게 나올지 몰라요. 말 그대로 행운의 랜덤 박스고요. 자, 선택 버튼 세 가지가 있네요. 자, 그러면 제가 게임을 한번 해볼게요. 자, 천 원짜리, 오천 원짜리, 만 원짜리가 들어가고요. 돈을 넣으면 이렇게 엘이디가 나오면서 아주 화려하게 게임이 시작이 돼요. 밤에는 더 멋있는데 낮이라 좀 아, 아쉽네요. <laughs> 자, 번호를 한번 눌러볼게요. 몇 번을 누를까? 이 번. 자, 랜덤 뭐가 나올까요? 아, 게임 나왔다. 자, 엘이디 전구 열쇠고리가 나왔고, 자, 케이씨 인증 보이시죠? 자, 아이들이 좋아하는 럭키박스라는 기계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안녕!